이분 모시기 힘들었습니다. 국정원에서 허락을 받아야 됐거든요. 지금 저기서 양복 입은 분이 지금 세 분이 지켜보고 있는데 망치로 내려쳐도 깨지지 않나요?
깨지겠죠.
그 정도는 <laughs> 아니, 지금 기아로 굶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런 걸 왜 개발해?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즐거운 과학수다 시간, 과학을 채우는 시간의 과학 커뮤니케이터 이독신입니다. 미션 임파서블 같은 첩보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이제 전화를 해서 지령을 내리면 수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차량 번호로 인식을 해요. 막 쭉 따라가는 장면들도 나오고 사람 얼굴을 식별해서 아, 저 사람이 저 사람이다. 근데 이게 영화 속의 기술인 줄 알았는데 이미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한다고 합니다. 그거 개발하는 분을 저희가 진짜 어렵게 모셨거든요. 이분 모시기 힘들었습니다. 국정원에서 허락을 받아야 됐거든요. 지금 저기서 양복 입은 분이 지금 세 분이 지켜보고 있는데 그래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오늘 방송 제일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은 아마 북중러 이런 데서 관심 있게 보고 저 사람 데리고 와 하면 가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위성 탑재체를 연구하고 있는 육영춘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박사님 본명인가요? 혹시 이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셔도 되는 거예요, 오늘?
네, 본명입니다. 제가 보안에 위배되지 않는 내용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북한에서 다 구독과 좋아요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 시작하는데 전공하셨던 거는?
저는 대학원에서 광학 쪽을 공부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항공우주연구원에 와서는 위성 카메라, 그러니까 전자공학 카메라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박사님께서 지금 실제로 연구하고 계신 게 어떤 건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우주에 올라가는 카메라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 우주를 관측하는 우주망원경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과 같은 그런 망원경이 있고요. 또 지구를 관측하는 지구관측 카메라가 있습니다. 이제 저는 지구를 관측하는 지구관측 카메라를 연구하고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구관측 카메라는 단순히 지구 표면만 관측하는 게 아니라 대기 현상도 관측하고, 말씀하셨던 뭐 기상 위성 같은 거는 구름의 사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촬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쉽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구글맵이라든지 카카오맵, 네이버 지도 이런 데에서 서비스하는 위성 사진들의 바로 이제 지구 관측 카메라에서 촬영한 영상들을 제공받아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위성 사진들이 이전에는 일부 첩보 기관이나 이런 데에서만 활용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어느 누구나 인터넷에 들어가 접속하면 쉽게 확인하고 또 사용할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구관측 위성 카메라는 이제 카메라로 찍는 건데 제가 찍는 카메라는 그렇게 안 나오거든요. 어떻게 보면 망원경으로 봐야 될까? 카메라로 봐야 될까? 둘 중에 나는 뭘 만든다? 카메라라고 생각하세요? 망원경이라고 생각하세요?
망원경이기도 하고요. 카메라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위성에서 지구를 관측을 할 때 망원경에 사용되는 광학 시스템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곳의 물체를 확대해서 그거를 카메라와 같이 이제 촬영을 해서 위성 사진으로 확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망원경을 만들기도 하지만 또 카메라도 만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대상이 이제 지구를 향한다가 좀 다를 것 같습니다.
여러 장을 찍어서 붙여서 합성을 하는 거죠. 커다란 파노라마 사진처럼. 근데 한 번 찍을 때 어느 정도 사이즈가 찍혀요?
지금 상용 위성에서는 해상도가 30cm급 정도, 30cm라고 하면은 가로 세로 길이가 한 30cm 정도 되는 그 관측물을 한 점으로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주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10km의 관측폭을 가지고 30cm 정도 되는 그 해상도를 지닌 그런 카메라가 계속 지구를 돌면서 촬영을 하면 계속 우리가 원하는 그런 형태의 전체적인 위성 사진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계속 찍고 있는. 30cm, 30cm면 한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4 용지 이게 높이가 297mm니까 한 요 정도가 한 점으로 나온 정도다. 그럼 제 얼굴 표정을 아직은 좀 알기 힘든 상황.
알기는 힘들죠.
그렇죠. 그 정도다.
예.
30cm, 30cm 혹은 50cm, 50cm 이 정도가 이제 한 점 정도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구글 지도 같은 걸 볼 때 나오는 한 픽셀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정말 해상도가 높아지게 되면 미래에 이제 광학을 또 하셨으니까 여러 가지 보정을 거치게 되면 이 A4 용지에 써여져 있는 이 글자를 읽을 정도로도 가능하라고 보세요? 아니면 그거는 근본적으로 거기까지는 불가능할 거라고 보세요? 아, 이미 하고 있나요? <laughs> 웃으시는 거 보니까.
일반적으로 상용위성에서 공개된 해상도는 현재 30cm급이 최고로 높은 해상도이고요. 뭐 15cm급도 뭐 미국에서는 이제 공개가 되고 있는 앞으로 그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상용위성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정찰위성이라고 하는 이제 뭐 군이나 정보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위성은 그보다 더 해상도가 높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운영하고 있는 정찰위성인 키홀 위성 같은 경우에는 해상도가 그보다 훨씬 더 좋다라고 알려지고 있고요. 원칙적으로 정찰위성이기 때문에 자세한 스펙이라든지 뭐 임무라든지 이런 것들은 인터넷에 공개된 적은 없지만 우연한 기회에 노출된 그런 사진들을 보면 저희가 접하고 있는 상용위성에서 얻어지는 사진 해상도보다 훨씬 높은 해상도를 가지고 있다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키홀의 광학 성능은 우연한 기회에 확인이 되었습니다. 2019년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트위터에 위성 사진 한 장을 올렸는데 그 위성 사진에는 이란의 발사체 사고 장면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는 발사체가 폭파된 흔적이라든지 써있는 글씨라든지 이런 것들이 노출이 되어 있었는데, 그 해상도가 기존의 상용위성에서 볼 수 없었던 굉장히 높은 해상도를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사진이 키홀 위성으로 찍은 그런 사진이라고 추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정찰 위성에 수많은 돈이 들어가지만 한편 생각해보면 아니 지금 기아로 굶는 아이들이 있는데 이런 걸 왜 개발해? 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편으로 좀 긍정적인 역할이 얼핏 생각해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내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내가 딴짓을 허튼 짓을 못 하거든요. 이런 선한 역할도 좀 있을까요?
맞습니다. 핵 개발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에서 그 핵을 개발하고 있는 나라를 직접 들어갈 수도 없고 또 감시할 수가 없는데, 위성 사진을 통해서 실제로 그 핵 개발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지, 물자가 어떻게 이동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세상이기 때문에 그런 핵 개발에 억제하는 측면이라든지 그런 전쟁의 위험을 좀 감소시키는 그런 역할들을 위성 카메라 사진을 통해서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정찰 위성을 포함한 이런 우리를 관측하는, 지구를 관측하는 카메라 위성의 개발은 언제부터 우리는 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는 선진국에 비해서 위성 개발이 늦게 시작된 편입니다. 1992년도에 처음으로 우리별 1호를 개발하면서 위성 개발을 시작을 했고요. 1999년도에 다목적 실용위성 1호, 그러니까 아리랑 1호라고 하는데 지구관측 위성이 발사가 되었습니다. 이때 탑재된 카메라의 해상도는 6.6m가 되겠고요. 아리랑 위성 1호 발사 후에 그 당시에 최고 해상도라고 얘기할 수 있는 1m급 위성 카메라를 개발하는 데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저희 한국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이 그렇게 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위성을 개발할 수 없을 거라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요. 바로 이 아리랑 위성 2호에 탑재된 카메라가 해상도가 1m입니다. 이스라엘 업체와 공동 개발을 통해서 저희가 개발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지금 어디까지 왔을까요?
그 후에는 이제 아리랑 위성 3호를 개발을 했는데요. 70cm급의 해상도를 갖는 카메라인데 이 카메라는 좀 특별한 의미가 있는 것이 우리나라가 직접 설계도 하고 조립정렬도 하고 성능 검증을 한 독자 기술로 만들어진 카메라입니다.
이전에는 이스라엘과의 협업이었고, 그죠?
네, 이제 3호 위성부터는 이제 항우연 단독으로 카메라를 개발하게 되었던 거죠. 이 카메라가 개발되면서 특히 또 위성에 탑재돼서 운영을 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5위에서 6위권 정도 되는 이제 카메라 보유국이 되었고요.
네.
아리랑 위성 3호 발사 이후에 아리랑 위성 3A호라는 위성을 또 발사하게 됩니다.
네.
이 위성은 해상도가 55cm로 3호보다 더 좋아지게 되었고요. 아리랑 위성 3호의 카메라에 적외선 센서가 탑재된 형태의 위성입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가시광선만 우리가 촬영할 수 있었지만 이제 적외선도 촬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2021년도에는 차세대 중형 위성 1호가 발사가 되었는데 거기에 탑재되는 카메라는 50cm급을 볼 수 있는 그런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적외선 카메라가 달리게 되면 그냥 적외선을 찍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를 넘어서 뭔가 또 다른 활용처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적외선 카메라는 지표면에서 발생하는 열을 탐지를 해서 촬영하는 기술을 이용하기 때문에 저녁에도 촬영할 수가 있고요. 네, 기상이 좋지 않을 때도 촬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뭐 화염이라든지 뭐 산불이라든지 이런 열이 많이 발생하는 그런 조건의 촬영물들을 쉽게 관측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뜬금없는 질문 하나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이제 좀 사진 취미가 있었는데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면 먼지 하나가 붙으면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요. 지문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만약에 지문이 여기 찍혔다? 그럼 이제 한 3박 4일 정도 괴로워하다가 힘들게 닦게 되는데, 어쨌든 지구 주변을 도는데 여기는 굉장히 희박하지만 어째 뭔가 있잖아요. 그걸 돌다 보면 뿌옇게 낄 거 아니에요. 혹은 뭐 여기 코팅한 것들이 증착했던 것이 이제 나중에 휘발하면서 앞에를 뿌옇게 막는다든가, 옛날 렌즈들 보면 좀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나요? 와이퍼가 있나요?
없고요.
와이퍼가 없고.
일단 위성 카메라는 기본적으로 우주에서 운용을 하기 때문에 공기나 먼지가 없는 환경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그 먼지가 묻을 우려는 하지 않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우주 쓰레기라든지 조그만 암석 같은 것이 이제 충돌을 일으켜서 우리가 원하는 이미지를 못 얻을 수 있는 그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설계하거나 제작을 할 때 카메라에 사용되는 부품은 특별히 좀 더 그런 충격에 강하게 견딜 수 있는 소재를 사용을 합니다. 특별히 이제 광학 부품 같은 렌즈나 거울 같은 경우에는 그런 코팅을 좀 더 강한 코팅을 사용을 하고 해서 외부에서 오는 충격을 좀 감소시키는 역할들도 하게 됩니다.
망치로 내려쳐도 깨지지 않나요?
깨지겠죠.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하지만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설계 단계에서 그런 위험이 발생하지 않도록 미리 대비를 하고 설계를 하게 됩니다.
네. 현재 우리나라 기술력도 궁금합니다. 아까 키홀 위성의 경우에는 5cm급 이하일 수 있다라고 하는 어떤 간접적인 증거까지 이제 전문가들이 캐치를 한 거잖아요. 현재 우리나라 기술력이 어느 정도인지 공개할 수 있는 선에서 알려주신다면요.
현재 저희 항우연에서는 아리랑 위성 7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7호 위성에 탑재되는 카메라는 상용 위성으로는 최고 해상도를 지녔다고 볼 수가 있고요.
세계 전체로 봤을 때도요.
네, 그리고 그 정도 해상도를 보유하고 있는 나라는 미국, 유럽, 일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개발하고 있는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렇게 큰 카메라를 이용해서 높은 해상도를 얻는 방향도 있지만 좀 작은 카메라를 이용해서 좋은 해상도를 얻으려고 하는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요즘 휴대폰에 있는 게 전혀 다른 화각으로 여러 개를 찍어서 AI 합성을 해갖고 해상도 확 올리잖아요. 이런 것들도 같이 한다는 거죠.
그런 분야도 있습니다. 이제 초소형 위성에서는 이제 그런 쪽으로 개발 방향을 잡아가고 있고요.
네.
저희 항우연에서는 이제 큰 이제 국가 수요로 필요로 하는 다목적 실용위성을 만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목적으로 사용되는 카메라 위성을 만들기 때문에 이제 큰 카메라 위주로 저희들은 이제 개발을 하게 되고요. 이제까지는 아리랑 위성이 보통 큰 카메라, 하이엔드급의 이제 카메라를 만들었고요. 이제 차세대 중형 위성은 그보다 좀 작지만 최신의 기술이나 여러 가지 시도들을 통해서 예전에 큰 카메라로만 이루었던 고해상도를 그것보다 좀 약간 작은 카메라를 이용해서도 얻을 수 있는 것들을 저희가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세대 중형 위성에 탑재되는 카메라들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서 검증된 그런 부품들을 많이 사용하지만 차세대 중형 위성에서는 주로 우리나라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구성품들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는 광 검출기 정도 빼고는 나머지 부품들은 다 국내에서 개발하고 또 만들어진 그런 부품들을 사용을 해서 발사를 했고 또 운용 중에 있습니다.
아, 또 하나 궁금한 게 있어요. 상용위성이라고 했잖아요.
네.
누가 사요, 이거를? 저 이거 궁금한 게 지금 뭐 카카오나 네이버나 구글이 다 공개하잖아요. 근데 사실 위성을 쏘는 것도 비용이고 찍는 것도 비용이고 다 이런 거 할 때 왜 공개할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럼 우리 다목적 위성 아리랑 7호의 경우에도 클라이언트가 있나요? 누가 사는 거예요? 국토부에서 사는 건가요?
국가 수요로 만들어진 위성이 저희 이제 다목적 실용위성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국가에서 사용을 하고요.
네.
또 민간에서 원하면 돈을 주고 사서 활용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항우연에서 소속돼서 계속 요걸 앞으로도 계속 하실 거잖아요. 조금 더 고해상도의 위성이 필요한 이유라든가 정부 지원이 필요한 이유라든가 혹은 국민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소에 생각했지만 말씀하시지 못했었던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위성 사진을 보면 지금도 굉장히 선명한 영상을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좀 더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얻길 원하는 그런 욕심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현재의 기술이 아닌 좀 더 발전된 기술을 적용을 해야 되고, 지금은 우리가 가지고 있지 않는 기술이지만 연구 개발을 해서 더 업그레이드를 해서 더 좋은 위성 카메라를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우리가 뭐 상용 위성급으로는 최고 해상도를 가지고 있는 위성을 카메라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나라들도 더 초고해상도의 위성 카메라를 개발할 것이고, 또 거기에 맞춰서 저희 이제 한국도 다른 나라와 견줄 때 부족함이 없는 그런 위성 카메라 기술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laughs> 흥미로운 시간이었고요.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우주를 관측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만큼이나 또 지구를 바라보면서 이것들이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생활 안에 얼마나 많이 쓰이고 있구나라는 것들을 좀 깨닫는 계기였고요. 듣다 보면 대한민국 좀 대단하다는 생각을 해요. 이런 기술들은 어디서도 수출하거나 함부로 이전해주지 않는데 결과적으로 다 국산화에 성공하고 어떻게든 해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지금 우리 박사님 황우연이 함께하고 있었다는 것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귀한 시간 내주신 박사님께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